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미국 증시 시황 나스닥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나스닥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한 단계 올라와서 횡보에 들어갔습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지금은 정배열시켜놨어요. 아직은 구름대 근처에 있으니까 조정세라고 봐야 돼요. 지금 주가 캔들을 보면 구름대 상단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전고점 근처까지 갔다가 지금 갭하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갭을 메워야 되는데 하루는 메웠고 하루는 쉬었습니다. 그래서 좀 쉬어가는 중인 게 아닌가 싶어요. 하늘색 후행 span을 보면은 주가 캔들과 좀 얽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조정세입니다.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아직 방향을 정하지 않았어요. RSI는 50 근처에 있고, 다우 보겠습니다. 다우는 나스닥보다 좀 빨리 움직이는 측면이 있습니다. 선행하는 측면이 있으니까 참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다우는 구름대를 깨버렸어요. 깬 다음에 지금 강하게 반등이 나와서 구름대 상단까지 올라왔는데 RSI도 지금 과열권에서 좀 진행이 좀 됐거든요. 게다가 다우가 구름대를 깨면 한 번에 지금 복귀를 못합니다. 그동안 습성을 보면 구름대를 깨면 한 번, 두 번 이렇게 구름대를 짚어요. 그래서 조정이 좀 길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 내내 조정권에 있을 수 있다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멈췄는데 재차 다시 구름대로 끌려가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 S&P 500은 상당히 흐름이 좋은 편이에요. 나스닥보다는 흐름이 좋은 편인데 어쨌든 지금은 S&P 500도 구름대를 깼다가 지금 사실 고점을 또 돌파했어요. 상당히 좀 크게 움직이고 있는데 고점 깨고 어쨌든 나스닥이 하락하는 관계로 살짝 하락했다가 지금 반등에 들어와 있습니다. 모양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하늘색 후행 span 보면은 주가 캔들 위에 있긴 해요. 그래서 RSI는 60 근처에 있고 S&P 500도 하루는 쉬었습니다. 뉴욕 지수입니다. 뉴욕 지수는 다우와 비슷하게 움직이는 측면이 있습니다. 다소 약하지만 지금 뉴욕 지수도 구름대를 깬 뒤로 지금 구름대 상단에 올라왔는데 지금 4일째 쉬고 있어요. 지금 RSI 과열권에 있고 4일째 쉬고 있다는 거는 재차 지금 다시 한번 반락이 예상이 됩니다. 반락이 예상이 되는 시점이고 어차피 이게 한번 이렇게 구름대를 깨게 되면 쉽사리 상승세로 복귀하기가 어렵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지금은 그렇죠. 이게 고점 연결선하고 저점 연결선 이렇게 그려놓으면 이렇게 뭔가 채널이 확장이 되면서 불안한 형태를 보이다가 저점 연결선을 일거에 깼어요. 일거에 깼지만 지금은 보면 그래도 박스권 하단에 걸쳐 있어요. 박스권 하단 걸쳐 있어 가지고 아주 위험한 상태는 아닌데 지금 빨리 이 갭을 메꿔야 되는데 갭을 못 메꾸고 이틀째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갭 못 메꾸고 옆으로 간다고 치면 하단을 깰 가능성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약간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좀 집중을 해서 봐야 될 때예요. RSI도 지금 50 이하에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지금 갭을 못 메꾸고 있습니다. 그러면 국채 가격 한번 볼게요. 미국 국채 가격은 지금 보면 역배열은 되어 있는데 지금은 이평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 시켜놨고 캔들도 전환선 위에 올려놨거든요. 바닥을 잡은 모습이에요. 하늘색 후행 span 보면 역head and shoulder 모양, 어깨, 머리, 어깨 모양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반등이 뭐 이렇게 대단하게 나오고 있지는 않아요. 워낙에 한번 하락하면 쉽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고점 높아지고 저점 높아지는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국채금리는 좀 안정세다, 이렇게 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석유 가격을 한번 볼게요. 석유 가격은 결국 기준선을 깼네요. 그래서 석유 가격은 하단이 한 66달러 정도 되고 상단이 한 78달러 되는 박스권인데, 박스권 상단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한번 재차 다시 한번 박스권 하단으로 내려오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RSI도 50 근처로 안정이 됐고 석유 가격은 안정세예요. 그러면 지표를 나스닥 중심으로 한번 볼게요. 지표는 지금 볼린저 밴드는 조금 뭐 축소도 안 되고 확장도 안 되는 상태로 있긴 합니다. 있긴 하고 LRS는 세 번 떨어진 다음에 지금 반등했어요. 반등한 다음에 재반락이 되나 싶었는데 다시 한번 또 반등하고 있습니다. LRS는 반등하고 있고 R squared가 사실 이게 0.8까지 와야 되는 중간에 꺾였다가 재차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재차 꺾어버릴지는 좀 미지수예요. 꺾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RSI는 지금 50 근처에 있고 MACD oscillator가 많이 줄었고 그래서 이게 아직은 재반락의 우려가 있지만 아직은 반등 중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stochastic 볼게요. Stochastic을 보니까 좀 다르네요. Stochastic은 단기하고 중기가 데드 크로스 나 있는데 중기가 데드 크로스 난 게 인상적이고 단기가 올라오려다가 재차 꺾이는 모습이거든요. 장기는 그냥 횡보로 들어갔고, 그래서 확률적으로 재차 다시 한번 내려가느냐 내려가지 않느냐 생각도 들어요. 지금은 까만색 5일선에 막혀 있는 형국이거든요. 캔들이 좀 막혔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눌려버릴 가능성도 좀 배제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쉬어가지고 그 거래는 좀 안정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거래는 좀 안정되는 측면이 있는 거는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아직은 아닌데 거래가 좀 많이 줄어야 지금 나스닥은 제가 확실하지 않습니다. 나스닥은 거래량과의 미국 증시는 특히 거래량과 주가 상승 관계가 명확하지 않더라고요. 미국 증시는 빠지면 매수 세력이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쨌든 근데 거래량이 많은 것 자체는 좋지 않습니다. 지금은 약간 좀 불안한 장세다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아직은 불안한 장세를 벗어나진 못했습니다. 그럼 종목들을 한번 볼게요. 애플입니다. 애플은 제자리 지켰네요. 제자리 지켰고 사실 갭하락한 부분은 다 채웠어요. 애플은 저점이 220달러쯤 되는데 220달러를 깨지 않으면 괜찮습니다. 아직은 뭐 위로 가고 있으니까 괜찮은 상태고, 마이크로소프트는 박스권에 있는데 박스권 상단으로 올라왔네요. 구름대 위로 올라와서 큰 걱정이 없게 됐고, 엔비디아가 문제죠. 엔비디아가 지금 126달러 여기가 이제 핵심인데 여기 다시 이 아래로 내려왔네요. 아래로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계속 머물게 되면은 이게 한 단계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갭을 채우느냐 못 채우느냐인데 못 채우는 쪽으로 기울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벌써 갭을 만든 지 3일째가 됐습니다. 5일 정도 지나면 이 갭이 굳어질 수 있거든요. 알파벳은 뭐 박스권 상단에 있습니다. 큰 문제는 없어요. 아마존닷컴은 고점 돌파한 상태대로 쉬었고, 오늘 이번 주에는 오늘은 쉬었으니까요. 메타 플랫폼도 고점 돌파한 상태로 쉬었습니다. 브로드컴도 마찬가지죠. 브로드컴도 지금 갭을 메꾸질 못하고 지금 상당히 큰 섬을 만들어 놓고 내려왔습니다. 이게 아일랜드 갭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섬골 반전 상당히 위에 큰 섬을 만들어 놨어요. 어쨌든 브로드컴 좋지 않습니다. 테슬라는 결국은 지금 이평선들 역배열 상태로 들어가서 하락세로 들어가는 모습인데 아직은 저점을 깨지는 않았어요. 371달러를 깨게 되면 본격적으로 지금 하락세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아이온큐는 한번 하락한 다음에 재차 A파 하락, B파 반등, C파 하락 중인데 C파 하락 견조하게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종목들 아직까지 뭐 엔비디아하고 지금 브로드컴 갭을 전혀 못 메꾸고 있는 상황에서 다른 종목들로 버티고 있는 상황인데 엔비디아하고 브로드컴이 지금 한 단계, 아직까지는 한 단계를 논할 단계는 아니에요. 2, 3일 더 지켜봐야 돼요. 4, 5일까지 지켜봐야 되니까 이틀 정도 더 지켜봐야 갭을 메꾸는지 못 메꾸는지 볼 텐데, 중요한 거는 우리 증시죠. 우리 증시 만약에 오늘 갭을 좀 못 메꾼 상태로 끝나게 되면 엔비디아가 후폭풍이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수들 보고 마치겠습니다. 나스닥 MACD입니다. MACD가 매수 신호를 뜨자마자 지금 갭하락이 나왔어요. 그럴 수 있죠. 근데 조금 이거는 좋은 징조는 아니에요. 지난번에 보면 저점 밟으면 매수 신호 뜨고 상당 기간 또 반등을 한 다음에 떨어졌거든요. 아직은 매도 신호는 안 떴는데 만약에 매도 신호가 뜨면 MACD dead cross 나게 되면 조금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전과는 좀 다른 패턴이거든요. MAO도 조금 줄었어요, 지금. 그리고 5일선이 하락하는 가운데 5일선에 막힌 게 좀 걱정은 됩니다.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는 매수 신호 나온 게 1월 중순이죠. 그래서 이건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다우지수는 이렇게 해서 지금 사실 주가 캔들이 멈춤 현상이 일어났으니까 분명히 지금 MAO도 잘하는 게 멈췄거든요, 거의. 그러면 조만간 조정이 나올 것 같아요. 조정 나오는 시점은 예전과 비슷한 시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상적인 진행 되고 있고, S&P 500도 사실 그닥 정상은 아닌데 정상과 비정상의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매수 신호가 1월 중순에 떴거든요. 바로 지금 이렇게 꺾일 것 같지는 않으니까 MAO 약간 꺾이고 있는데, 그래서 S&P 500도 그렇게 이렇게 심각한 문제에 봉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5일선에 막혀 있긴 한데 그렇습니다. 뉴욕 지수도 마찬가지겠죠. 뉴욕 지수가 보면 조정도 제일 빨리 나왔고 지금 반등도 세게 했는데, 지금은 뉴욕 지수가 한 4일 정도 쉬었어요. 쉬었고 MAO가 살짝 뚫고 있고, MACD golden cross 상태에서 지금은 꺾여 있거든요. 그러면 조금 있다가 데드 크로스 날 것 같아요. 신호 뜰 것 같은데 그게 조정이니까 그때를 매수의 기회로 삼으면 될 텐데, 어쨌든 나스닥과 필반 지수 빼고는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나스닥과 필반 지수가 지금 정상적이질 않죠. 그래서 지수들이 지금 그게 문제입니다. 그게 문제고, 필반 지수 보면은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나 있잖아요. 데드 크로스. 이 보면 정상적인 움직임이 아니었어요. 계속 Dead gold, dead gold, dead gold, dead. 지금 바로 골드가 떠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못한 상태죠. 지금 MACD가 지금 파랗게 됐습니다. 일단 파랗게 자랐고 음이 자라고 있고 볼린저 밴드도 벌어지는 상태에서 아직도 지금 반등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필반 지수가 반등을 하느냐 못하느냐, 이 미국 지수의 그 운명을 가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게 여기서 무너지게 되면 쌍봉 모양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크게 쌍봉. 주봉으로 보게 되면 그렇습니다. 이게 봉우리 하나, 봉우리 두 개 이렇게 해서 까만색이 5주선인데 5주선이 지금 낮아진 쌍봉으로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 주봉으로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나고 있네요. 만약에 이번 주 이틀 정도 남았나요? 거래일이 이틀 정도 남았는데 이틀 정도에 뭔가 중요한 트리거가 나오지 않으면, 중요한 이벤트가 나오지 않으면 반등을 못할 거고, 그러면 데드 크로스로 끝나게 되네요. 별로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필반 지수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엔비디아 필반 지수 핵심입니다. 이걸로 마칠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